오! 오! 쑥쑥 잘 빼시는구만. 쑥쑥. 와, 쉼켄트도 야간에는 불야성이구만. 쉼켄트 시내랍니다.
김치.
지금 열두 시가 다 됐는데
김치가 있습니다.
우리는 양고기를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나? 지금 <laughs> 굉장히 막 햄버거를 잘 먹나 보다, 이 나라 사람들은. 햄버거 많이 먹어?
네, 잘 먹어요.
어, 그렇구나. 내가 지금 뭔가를 발견했는데 깜놀. 여기는 재떨이가 있네, 형님.
네, 담배 피도 돼요.
야, 실내에서?
네.
와우. 아니, 왜 찍어요? 나 담배 피울 건데, 형님. 아니, 올려놔 보세요. 재떨이가 있다는 게.
피는 사람, 피는 사람 좋지.
아니, 재떨이가 있다는 게 신기하잖아.
아니, 그러니까 피는 사람 좋지.
올려놔 보세요, 형님. 아, 재떨이 좀 찍으려고 그래요. 영상 좀. 이게 얼마나 재밌는 이 그림입니까?
피는 사람 좋은데 그 냄새 맡는 사람은 진짜 고역이다.
아니, 재떨이를 두 개나 주고. 아니, 이 나라 사람들은 담배 연기를 좋아하나 봐요, 형님.
아니, 이 집만 그래요.
어, 그래?
예, 이 집만.
여기는 실내 금연 이런 게 정책적으로는 없니? 실내에서 담배 피워도 뭐 법적으로 문제가 없나 보지?
그러니까 그렇지.
어, 그렇구나.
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문화 문맥이 떨어졌다는 얘기지.
재밌는 동네네.
현실에 못 맞추고.
어, 카자흐스탄에서는 실내에서 담배를 피워도 된답니다. 근데 다른 데들 어디 가는 데는 못 피게 하지?
예, 여기만.
음, 음.
아, 또 김치가 있...
이 야심한 밤 지금 여기도 열두 시가 넘었습니다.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네 시가 넘었을 것 같아요.
스마일.
이 야심한 밤에 우리는 양고기를, 양고기도 나오냐, 자수로?
이거를 이거를 있잖아요. 예, 한 십 분 정도 걸려요.
어, 양고기도 나와?
지금 후라이드 하고 있으니까요.
그러면 이 빵 다 먹으면 배부를 텐데 또 양고기를 어떻게 먹자는 얘기야.
그러면 빵 다 먹지 마요.
아, 참말로
아저씨, 뭔 걱정을 했었어.
몸이 참말로 우리 형님 때문에 내가 겁나 성가시 죽겠는 거.
나 빵 먹을게. 네, 먹고 있어요.
우리 자수루가 아주 못된 형들 만나서 욕 본다. 다 한국 오면 내가 다 원한 다 갚아줄게. 나는 한국에 이제 보험을 들어놓은 거야. 네. 언제든지 오면 돼.
여기는 양고기집이야, 그러면?
여기는 예, 양고기, 소고기 다 있어요.
어. 아, 그래? 햄버거도 있고, 빵도 팔고.
햄버거는 없어요, 여기는.
햄버거는 없어?
예, 이거 그냥 빵이야, 빵.
어, 어.
이렇게 고기랑 같이 먹게.
이 고깃집에서 다 빵을 파네, 형님. 그죠?
여기는 그래요. 다 빵 주잖아요. 어디 가도.
음. 아, 이게 그러니까는 그냥 스키다시로 주는 거야?
주식이잖아.
먹기 전에?
아니야, 같이, 같이.
주식.
어, 빵을 별도로 우리가 돈 주고 시키는 거야? 양고기를 시키면 나오는 거야?
이것도 돈, 아니, 돈 줘야 돼.
시키면 나와.
근데 그 고기 시키면 이거 같이, 같이 오는 거야.
별도로? 아, 고기 시키면은?
예.
음.
고소하다.
예.
우리 형님은 천상 있잖아요.
한국에서는
카자흐스탄 놈이 돼버리셨습니다. 어쩌실랍니까? <coughs> 아주 카자흐스탄 음식을 카자흐스탄 사람보다 더 잘 잡수니 어찌했을까, 우리 형님? 참말로 연구 대상이야, 우리 형님. <laughs> 많이 드십시오, 형님.
음, 구나.
오.
오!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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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
오! <laughs> 소주 형태요.
Wow.
오! 오!
쑥쑥 잘 빼시는구만. 아주 쑥쑥.
오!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이것 좀 더 달라고.
Wow.
또 можно да вот это.
Thank you so much.
Надо бери соус.
오, 저 칼.
야, 근데 이거를,
이거는 맛있게 보인다, 형님.
예, 이거 맛이 맛이 괜찮아요, 이거.
아니, 이거를 저 와사비 있으면은 와사비하고 딱 찍어서 먹으면 더 맛있겠는데.
어.
먹어도 되지?
예, 형님 드셔도 됩니다, 형님.
예, 먹었대요. 드셨대요. 사장님 드세요.
Sit down. 세상에 새벽에 와서 우리가 이 양고기를 먹자고 졸라 대시는 우리 철없는 형님. 아이고, 나이를 어디로 드시는지 우리 형님은 참말로.
근데 약간 퍽퍽하다.
예?
퍽퍽해.
맛이 괜찮아요?
형님,
퍽퍽하다고.
우리 형님은 나이를 도대체 어디로 드셨습니까, 형님? 이 시간에 양고기를 먹자고 사람을, 사람을 참말로 깝깝스러운 거.
우리는 양고기가 부드러운 게 좋아.
많이 드십시오, 형님.